아, 나 병민쌤 뒤에서 뭐 하나 했더니만 지금 <laughs> 야. 짜잔, 이게 아까 전에 채집한 갈색여치들이고요. 한번 퇴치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번 퇴치 트랩을 만들어 자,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저희 곤충기획전의 병민쌤과 우리 동생 지인이와 함께 이제 채집을 나왔는데요. 오늘 뭐 잡으러 왔습니까? 맞아요, 갈색여치. 요즘 진짜 엄청 많이 있죠, 갈색여치들. 거의 그냥 지금 여기 들리는 모든 소리가 다 뭐예요?
대부분은 갈색여치입니다, 지금.
갈색여치가 찌르르 찌르르 하고 오는 애들 맞죠?
짧게 찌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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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요.
이 친구들이 왜 문제가 되냐면은 이 초여름부터 활동을 시작을 하는데 개체수가 너무 폭발적으로 많고, 한번 맨손으로 잡아줄 수 있나요? 얘네 가장 큰 특징, 이 큰 턱. 이 턱으로 이제 다른 곤충들도 잡아먹지만은 사람을 물 수도 있고, 또 복숭아 밭에서 엄청 큰 해충이죠, 얘가.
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과수농가에서는 가장 큰 적이죠, 얘가.
그렇죠. 얘네가 이제 다 뜯어먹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얘네가 좀 퇴치를 해야 되는 그런 대표적인 해충인데, 그렇죠. 주 천적들이 많이 이제 없어지다 보니까 이 개체수가 몇 년 전부터 폭발적으로 증가를 해서 좀 많이 흔해진 곤충이거든요. 오, 두꺼비다. 두꺼비한테 주면 먹을까요?
이미 배가 빵빵한 거 보니까 먹은 거 같은데요, 지금?
그쵸. 자, 그러면 갈색 여치를 잡기 위한 여정을 떠나보겠습니다. 병민쌤, 이 여치의 엉덩이에 달려있는 저 뿔이 뭐예요?
산란관입니다. 알을 낳기 위해 있는 기관이죠.
저거를 땅 속에다가 박아 넣고, 그리고 깊숙한 곳에서 알을 낳는 거죠?
네.
입에다가 뭐 손 대면 물기도 해요?
네. 이빨 보이시죠?
오, 저 큰 턱으로 다 무는 거죠? 야, 무는 힘이 꽤 센 편인가요?
네.
이 여치는 턱이 좀 비정상적으로 크게 발달해 있어서 이 사마귀 같은 곤충보다도 이제 싸울 경우에는 이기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오, 여기도 있다. 살아있어? 이 갈색 여치들은 육식 성향이 짙다 보니까 이렇게 주로 길가에서 많이 발견되는데, 불빛에 날아온 곤충들을 사냥을 하고, 또 사람들이 이렇게 밟고 지나가면은 그 밟혀 죽은 친구들의 사체를 또 뜯어먹는 습성이 있거든요. 여기도 있어요. 엄청 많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개체수가 진짜 심각하게 많죠. 와, 한 포인트에서 이 정도? 이것도 뭐 열심히 잡은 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보이는 것만 죽은 거잖아요. 이 수컷들이 어떻게 오는 거예요? 얘네들은 날개가 엄청 작은데도.
날개에 보면 울림판이 있어요, 그래도 꼴에.
얘네가 날개가 거의 퇴화된 종이라서 저 작은 날개도 이제 서로 비비면서 이제 따르르 따르르 하고 소리 내거든요.
얘네가 소리까지 시끄러웠으면 진짜 최악의 충이었을 겁니다.
얘네 그럼 천적이라고 하면 뭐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이제 배짱이 같은 식성 다른 여치들이나 야행성 조류들이 잡아먹어줘야 되는데 요새 그런 게 많이 없죠, 다.
나한테. 근데 요즘엔 또 고양이들이 사슴벌레는 장수풍뎅이 잘 먹는데 이 여치는 잘 안 먹더라고요.
그냥 여치는 먹어요. 갈색 여치는 안 먹어요.
갈색, 야, 무궁무진하죠? 지금 애들이 하나씩 자기 동료들의 사체를 뜯어먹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작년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얘네를 잡으려고 산에 이제 나일론으로 스타킹 있잖아요. 거기에 바나나를 넣어가지고 나무에 걸어놨는데 다음날 가니까 그 스타킹까지 얘네가 뜯어먹었어요. 그 정도로 이 큰 턱이 발달해가지고 이 먹성도 뛰어나지만은 이 힘도 센 애들입니다. 막 뛰어나온다. 병민씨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막 다 튀어나오는데요? 와, 야, 작년보다 지금이 훨씬 많아. 지금 풀밭에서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가 엄청 많이 나는데 전부 다 갈색여치 뛰어다니는 소리예요.
야, 온나무가 이 갈색여치야.
이렇게 많이 본 게 지금 살면서 두 번째.
작년에도 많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많진 않았는데 올해 왜 이러지? 약간 몸에서 막 소름 돋아. 계속 걸을 때마다 애들 계속 나오니까.
이거 트랩 놓을까요, 그냥?
그리고 이게 비정상적으로 애들이 많다 보니까 얘네가 또 단 걸 좋아해요. 또 참나무 수액이 조금이라도 발생하면은 얘네들이 가서 그 수액을 다 먹거든요. 수액의 그 뿌리까지 뜯어먹습니다, 진짜. 그래서 이 사슴벌레나 장수풍뎅이들이 얘네 때문에 굶습니다. 여기는 멋쟁이 딱정벌레라고 합니다. 얘네들을 함부로 만지면은 엉덩이에서 벤조퀴논이라는 게 나오는데 맞으면 되게 아프니까 조심해야 되고, 얘도 갈색여치처럼 이렇게 시체들의 냄새를 맡고 모여가지고 그걸 뜯어먹는 습성을 갖고 있어요. 너무 많으니까 병민쌤이 이렇게 못 보고 지나칩니다. 그러면 여기 세 마리가 또 붙어있죠. 아, 근데 약간 무서운 게 풀숲에서 얘네 그 걸어다니는 소리가 계속 나니까 뛰는 소리랑 너무 징그럽다. 이런 데도 보면은 이 친구가 수컷이요. 저 보면 날개가 있죠? 저 작은 날개를 비벼가지고 소리를 냅니다. 그래서 만지면은 찌르르 찌르르 소리 내요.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냥 대충만 봐도 야, 열댓 마리씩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숲 전체는 얼마나 많은 거야? 야, 요 끝에 매달리는 거 왜 이런 거지?
충청북도 특히 영동 지역을 중심으로 갈색여치가 엄청 대발생을 해가지고 뉴스 나온 적이 있어요.
아, 그 과수원 다 해치고 애들이 수가 다 망하고.
그거를 실시간으로 직관을 했었기 때문에 그 길가에서 갈색여치 터진 냄새가 끝도 없이 났어요.
그렇게 많았어요? 거의 갈색여치 갱단이라 듣긴 했었는데요. 막 민가 안에 들어오고 막 난리 났었다고. 이야, 아직 모자라. 오소이. 이게 얘네 교미 장면이지? 야, 저렇게 보면은 여기 세로로 서 있는 뒤에 있는 친구가 암컷이고, 그리고 옆에 이제 가로로 있는 게 수컷입니다. 얘는 짝짓기 방식이 이 여치들은 좀 특이한 편이에요. 저 엉덩이 쪽을 보면은 지금 짝짓기 하는 게 보이죠? 자, 이번 insect 포럼이 끝나면은 여기 옆에 있는 지인님과 함께 이번에는 베트남 채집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지인님? 베트남은 항상 준비돼 있죠? 어디서든. 와, 많다 진짜. 이거 사람들이 미친 영상. 이 더듬이 바깥으로 나오는 거 보이죠? 와, 와, 곤충살이 선충이요?
제 손은 아닙니다, 일단. 곤충살이 기술중이요.
네. 아직 다 성장 안 한 거잖아요. 갈색여치들 죽으면은 그 몸에서 선충이나 아니면은 저 연가시들이 엄청 많이 보여요. 특히나 물가 주변에서는 그 개체 빈도가 훨씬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일 무서운 게 이 나무 옆을 지나갈 때 애들이 튀어 올라와가지고 사람들 얼굴이나 이런 데 들러붙습니다. 그럼 저 정도 질량을 갖고 있는 애들이 갑자기 달라붙으면은 진짜 너무 무서워요. 줄딱정벌레. 여기 줄딱정벌레가 여치 끌고 간다. 와, 안 찍으려고 하는데 하나하나가 레전드여가지고.
근데 여기 얘네가 지금 이렇게 창궐한 지 거의 한 7년 8년 됐잖아. 그럼 얘네를 먹는 그런 포식자가 또 늘어날 법도 하잖아. 곤충들도 그 맛이 까다롭나? 얘네를 먹을 곤충들이? 오, 사슴풍뎅이 살아있어. 요, 올드 개체다. 오, 미끈이 안 했어. 암컷이네. 얘가 이제 그냥 그 앞에 붙는 이름 없이 하늘소라는 종이고요. 한국에서 이제 세 번째로 큰 하늘소입니다. 이 하늘소는 무는 힘이 엄청 세가지고 물리게 되면은 진짜 아픈 그런 곤충이에요. 네, 이게 뭐예요?
이제 수컷 여치가 만들어준 정포입니다.
저기서 이제 수컷 정액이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아,
암컷은 이걸 먹어요. 실제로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여치 수컷이 암컷들에게 선물을 주는 거거든요. 영양분을. 이거를 먹으면서 애들이 이제 수정이 되는 건데, 야생에는 사실 단백질을 구하는 게 쉽진 않잖아요. 이 환경은 되게 쉬워 보이긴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수컷이 자신의 몸에 단백질 연성을 해가지고 암컷에 갖다 주는 식으로 짝짓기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먹을 게 엄청 많이 필요한 애들이구나. 수컷들도 그렇고. 아, 한국 장수풍뎅이 오랜만이다. 밟혀 죽은 아이들을 다른 친구들 와서 또 먹고 있어요. 보면은 여기도 그렇지만은 옆에도 이렇게 애들이 터져 죽고도 하면은 그 남은 개체들을 먹으려고 또 다른 애들이 오고, 그 상태를 밟혀 죽으면 또 새로운 게 오고 또 새로운 게 오고, 반복이에요. 원래라면 정상적으로 봤을 땐 청소부의 역할이라 볼 수도 있긴 한데 개체수가 이제 뭐 약간 좀 비정상적으로 많다 보니까 청소부를 넘어선 거죠. <laughs> 나 방금 뛰는 거 보고 뱀의 뚝인 줄 알았어. <laughs> 와, 나 병민쌤 뒤에서 뭐 하나 있더니만 지금 <laughs> 갈색여치 잡은 거 봐. 와, 이건 얼렸다가 저희 그 기획전 곤충들 밥으로 줘도 되잖아요?
기생충 곤충들의 건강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그건 좋지 않은 생각 같아요.
얼린 상태로 다 주면 괜찮지 않나?
기생충 알이 얼어도 안 죽죠.
아, 오, 지옥도다.
이제 아비규환이라고 하죠, 사자성어.
자, 채집이 끝났고 이제 채집통이 총 4개가 있는데 그중 하나입니다. 와, 이야, 진짜 지옥도다. 이게 아비규환이라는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이게 좀 아쉬운 거라면 저희가 전체 보인 개체 중에서 지금 한 100분의 1만 잡은 거거든요. 그게 좀 아쉽긴 합니다. 이게 정말 통이 많고 그렇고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여건이 되면은 이거에 한 1000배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아무리 주워 담아도 끝이 없는 수준이에요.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이 경기도 지역의 산 어딜 가도 이 갈색 여치가 지금 상상을 초월하게 많습니다. 진짜 이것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많아. 와, 진짜 진짜 많다. 일단은 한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를 일부는 좀 사육을 하고 그리고 일부는 좀 먹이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가져가 볼게요. 자, 저희가 한 40분 정도 채집을 하면서 사실 그 40분 동안 열심히 잡은 거 아니고 그냥 눈에 보이는 족족 이제 죽긴 했는데 그 시간 동안 이제 잡은 갈색 여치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꺼내볼게요. 짜잔! 이게 아까 전에 채집한 갈색 여치들이고요. 지금 보면은 위쪽에 붙은 것들까지 보면은 거의 수백 마리 갈색 여치를 잡았고, 지금 밑에 떨어진 것들은 이제 갈색 여치들의 이제 사체나 아니면은 서로 싸운 개체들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지금 저렇게 떨어진 와중에도, 이 와중에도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게 보여요. 죽어가는 개체들을 서로 이제 계속 뜯어먹은 건데, 이 갈색 여치가 이런 식으로 먹이 활동이 가능한 부분이 다른 풀벌레에 비해서 큰 턱이 크게 발달을 하거든요. 한번 큰 턱을 보고 싶은데 한 마리 꺼내줄 수 있나요? 큰 턱이라 하면 이제 사슴벌레들로 비교를 해봤을 때 사슴벌레들이 앞에 나 있는 이 두 개의 뿔, 이걸 큰 턱이라고 불러요. 장수풍뎅이는 뿔인데 사슴벌레 같은 친구들은 이걸 턱이라고 부르거든요. 이 좌우로 발달이 돼서 이걸 이렇게 움직여서 찝을 수 있는 형태로다가 발달된 게 큰 턱인데, 사슴벌레의 큰 턱은 주로 다른 개체들과 먹이 경쟁을 하거나 암컷을 독차지하기 위해서 싸울 때 이제 필요한 방향으로 진화를 해서 이제 크게 좀 발달을 했는데요. 반면 갈색 여치의 턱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게 갈색 여치의 큰 턱입니다. 보면은 사슴벌레의 큰 턱과는 다소 다르긴 해도, 자, 한번 물려볼게요. 사슴벌레처럼 뭐 비정상적으로 다 크게 발달하진 않았지만은 이 나름대로 날카로운 두 개의 턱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턱으로다가 이 먹이를 발견하거나 적을 발견하면 이렇게 물어뜯는데, 이 큰 턱이 상당히 날카롭고 그리고 풀벌레 중에서는 크게 발달된 편이에요. 여치 종류들의 특징이긴 한데, 이 큰 턱으로 이제 먹이 사냥의 그런 좀 범용성을 많이 넓혔거든요. 주로 작은 곤충을 사냥할 때도 이걸 사용하지만은 이 큰 턱을 이용해서 이제 과수원에 있는 과일들을 이제 뜯을 때도 사용을 하거든요. 큰 턱으로 잘게 잘게 과일의 껍데기를 으깬 다음에 그리고 내부에 있는 입으로 다 그걸 받아먹는데, 이 무는 힘이 워낙 세다 보니까 이제 또 먹성도 강하다 보니 대량 발생하게 됐을 경우에는 이제 농가의 피해를 좀 더 크게 끼치는 거죠. 보시면은 이렇게 물어뜯잖아요. 게다가 앞다리에 있는 저 가시 보이시죠? 저 가시로 먹이를 붙들고서는 놓지 않는 그런 힘을 이제 좀 더 잘 주기 위해서 저렇게 발달을 했는데요. 전형적으로 식탐이 강한 곤충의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거든요. 덩치도 크고 무는 힘도 강하고 또 피지컬도 좋고 그리고 몸에 가시도 많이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얘네들을 천적들이 나타나가지고 얘네를 잡아먹으려고 하면은 얘네들이 막 물어뜯고 그리고 가시 때문에 막 먹기는 힘들고 몸은 단단하고 하니까 적들이 얘를 건들지 않는 거예요. 그 와중에 번식력도 좋고 또 먹성이 좋잖아요. 벌레만 먹는 게 아니라 자기 동족도 먹고 그리고 그 외에 막 채소나 과일 같은 것도 뜯어먹다 보니까 얘네들을 이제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어진 거죠. 얘가 사람 물면 피도 나나요? 기분만 많이 나쁠 뿐이고.
기분 많이 나쁘고 일단 물면서 토로해놓기 때문에 손에다가 물린 부위가 약간 부어오르더라고요. 약간 두드러기 마냥.
와, 끔찍하다. 그러다 보니 이제 천적이 없어진 상황에서 얘네들이 대량 발생하기가 너무 좋아진 거죠.
보시면은.
최근에는 용인 지역에서도 개체수가 너무 심하게 폭증을 해가지고 이 일정 아파트에서는 이 개체들이 너무 많아서 바깥으로 나가기가 꺼려진다고 할 정도로 이제 많이들 이제 개체수가 이제 보고가 되는데, 원래는 이제 뭐 충청북도나 아니면 충청남도 이쪽에서 개체수가 엄청 많았다면은 현재에 있어서는 관악산이나 경기 북부에서도 얘네들을 흔히 볼 수 있을 정도로다가 전국적으로 이제 개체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예요. 얘네 먹성이 얼마나 좋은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한번 과일을 꺼내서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실제로 과일에 대한 기호도가 얼마나 높은지 한번 과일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갈색 여치들이 어떤 음식을 제일 좋아하나 한번 뚜라미와 그리고 복숭아를 넣어놨는데, 귀뚜라미는 건드리지도 않고 거의 복숭아 위주로만 먹고 있습니다. 이 동일하게 먹이가 같이 주어졌을 때는 귀뚜라미보다는 이렇게 당에 대한 선호도를 좀 더 높게 보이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과수원 같은 데 애들이 침입을 해가지고 원래라면 야생에 있어야 할 그런 다른 먹이들보다 좀 더 손쉽게 얻을 수 있고 더 맛있는 이런 과일들에 대해 조금 더 이제 그 집착을 보이게 되고 이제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거든요. 또 기동성이 워낙 좋다 보니까 밤만 되면은 진짜 수천 수만 마리가 몰려와서 이 과수원에 있는 과일들을 먹게 되는데, 문제라고 하면은 이 당도가 높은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다 뜯어먹고 그리고선 떠나게 되는데, 과일 하나를 골고루 전체로 먹는 게 아니라 일부분씩만 뜯고 버리고 뜯고 버리고 하다 보니 이 과일들을 쓸 수 없게 되는 거죠. 이게 넣어놨는데 결론은 이제 귀뚜라미를 먹은 친구들은 하나도 없었고 다 과일만 조금씩 조금씩 뜯어먹고 있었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로 얘네를 진짜 제대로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갈색여치는 다른 이제 곤충들 이상으로 이 후각이 되게 발달한 생물이에요. 그래서 그 약간의 트랩만으로도 되게 많은 개체수를 채집을 해서 충분히 방역을 할 수가 있는데, 한번 퇴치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번 퇴치 트랩을 만들어 볼게요.
사장님이 지금 외출을 하셔서 제가 대신합니다. 막걸리로 트랩 같은 거 만드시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겠는데? 설탕 3스푼을 넣어. 하나, 이거 맞나? 셋.
따란. 자, 지금 시간은 밤 10시 반. 지금 갈색여치 트랩을 설치하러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기 전에 애들 다 씻기고 재우고 양치도 시키고, 네, 쉬아도 다 하게 하고 그러고서 가는 겁니다. 그 육아에 소홀하진 않았습니다. <laughs> 야, 역시나 오늘도 드글드글하게 많습니다. 자, 그럼 이쪽에 이제 이 트랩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숲 쪽에다가 한번 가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무 옆에다 두고 나뭇가지 같은 것들로 이렇게 기대줍니다. 이래야지 애들이 조금 더 편하게 타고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해주면은 갈색여치도 쉽게 타고 올라오겠죠? 주변에다 몇 개만 더 설치할게요. 자, 이렇게 오를 수 있게 해주고 나머지 하나도 근처에다 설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와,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애들. 다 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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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저로 가. 와, 근처에 폭탄 떨어진 소리 난다. 애들 막 계속 떨어지니까. 마지막 하나는 쭉 여기다 이렇게 두겠습니다. 이렇게 설치해놓고 일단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야, 진짜 소름 끼친다. 몇 시간 뒤에 한번 다시 와보고 정 안 되면 내일 오긴 할 건데 얼마나 많을지 기대가 되긴 하네요. 지금 찍는 영상이 농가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와, 영상 찍다 사슴풍뎅이 잡았다. 지금 팔이 떨어졌죠? 사슴풍뎅이는 앞다리가 잘 떨어지는데 그 이유가 뿔은 발달했지만 사실 싸울 때 이 앞다리로 다 뺨을 때리면서 싸우는 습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팔다리가 잘 떨어집니다. 지금 보세요. 지금도 사리 분별이 안 되잖아요. 손으로 때리잖아요. 지금 시기는 사슴풍뎅이들이 원래 한 99%가 죽었을 시기거든요. 근데 가끔가다 이렇게 한 마리씩 튀어나옵니다. 운이 좋았어.
기분이 좋아. 이것도 보면은 사슴벌레나 이 꽃무지류의 이제 안쪽 날개. 아, 근데 혼자 산에 들어오니까 좀 무섭긴 하다. 와, 내려오다가 장수풍뎅이도 한 마리 잡았는데 크죠. 근데 대만에서 이미 거의 수백 마리, 수천 마리를 본 뒤라서 약간 감흥은 덜합니다. 여기도 보면 사슴풍뎅이 암컷 것. 역시 나는 어디라도 하나씩은 줍고 가네. 자, 몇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다시 왔는데 사실 맘 같아서는 내일까지 기다리고 싶거든요. 근데 내일은 제가 일찍 베고니아로 촬영을 간 날이라서 그래서 그냥 하루까지는 안 기다리고 중간에 이제 왔습니다. 무서워. 바람 겁나 분다. 산속이 저 혼자여가지고 살짝 좀 무섭긴 하네요. 자, 여기 첫 번째 저기 지금 빠져있죠. 애들이 들어있는데 일단은 다 수거를 해가고 좀 이따 밖에서 보도록 할게요. 손 들어갈까 봐 무서워. 자, 여기 벌써 개체들이 좀 빠져있죠? 다른 데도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 많이 들어갔다. 저 위에도 한 마리 있다. 너 어차피 들어간 거니까 그냥 들어가라. 우와. 자, 여기는 실시간으로 들어갔죠? 우와, 뭐 많다. 이것도 일단 가져가고. 진짜 얼마 안 됐어요, 이거. 아마 촬영 시간에 대해서는 편집자님이 갖고 계실 거예요. 자, 마지막 포인트까지 가겠습니다. 진짜 너무 무섭다. 왜 이렇게 오늘따라 바람이 많이 불지 무섭게? 숨 막히는 고통도 뼈를 깎는 아픔도 우와! 이야, 역시나 여기가 아주 어마무시하네. 자, 여기 포인트에 있는 애들은 제가 안 보고 좀 더 내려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거해 가도록 할게요. 내려가는 중인데 제일 왼쪽이 가장 많이, 많이 있던 포인트고, 그리고 순서대로다가 뒀거든요. 제일 오른쪽이 첫 번째 포인트, 그리고 중간이 이제 두 번째 포인트, 그리고 제일 왼쪽이 이제 가장 위에 있던 포인트인데, 빠르게 내려가서 보도록 할게요. 무섭다. 혼자 오지 말걸. 직원들이 같이 와준다고 할 때 그냥 센 척하지 말고 같이 가자고 할걸. 괜히 혼자 간다 했다가 지금 무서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최종 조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마리나 잡혔을지. 자, 테스트를 해볼게요. 짜잔. 자, 잠깐 사이에 이 정도 잡혔는데 이렇게 보면은 몇 마리인지 잘 모를 거예요. 한번 털어서 몇 마리인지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장 첫 번째 포인트에 있던 애들. 자, 안쪽에 한 마리, 1, 3, 4, 5, 6, 7, 8, 19, 20, 21, 21마리. 막걸리 하나로다가 잠깐 사이에 21마리가 잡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통의 조과를 한번 봐볼게요. 여기는 21마리였죠? 1, 3, 4, 5, 6, 7, 8, 9, 11, 12, 13, 14, 15, 15마리, 21마리, 15마리. 두 번째 통은 살짝 아쉬운데, 그럼 대망의 세 번째 통, 여기가 제일 많았었죠, 개체들이.
자, 여기 한 마리 들어있고, 여기 총 두 마리 이 안에 넣어놓고, 하나, 둘, 셋, 넷, 둘, 셋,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와, 28마리. 세 번째 통에서는 28마리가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28마리, 21마리, 49마리에, 그리고 여기가 15마리였죠. 64마리가 잡혔습니다. 이 통 겨우 3개 설치하고, 그리고 잠깐 동안 뒀는데도 이제 64마리가 그 정도의 숫자가 지금 잡힌 거거든요. 이 정도면 효과가 진짜 대박인 겁니다. 진짜 아무런 노력을 안 하고 그냥 방치만 해놔도 이 정도의 숫자의 갈색 여치들을 퇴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 개체수가 앵간히 많아야지. 아, 참고로 여기다가 막걸리 부은 거 아닙니다. 약 진짜입니다. 진짜예요. 농담이 아니야. 이거 진짜 막걸리 아니에요. 진짜 못 만지게 생겼다. 일단 얘는 여기다 버리고 갈 순 없으니까 이것들은 가져가도록 하고요. 올 여름에도 그 과수원이나 아니면은 이 아파트 단지에서도 산 옆에 있는 아파트 단지 있잖아요. 그런 데서도 이제 이 갈색 여치들이 계속 발견이 되고 사람들이 얘네 때문에 많은 정신적인 충격도 입고 재산적인 피해도 입을 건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막걸리에 설탕 3스푼 이 정도만 넣어놓으면은 이 오토로 다 얘네들을 무한으로 잡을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얘네처럼 날지 않고 걸어다니는 애들한테 이게 완전 최고여가지고 이걸 설치하는 것만으로도 과수원의 피해를 어마어마하게 줄일 수 있다는 것만 말씀을 드릴게요. 막걸리가 없다면은 맥주로도 효과가 없진 않은데 조금 있고요. 그리고 사과 식초나 아니면은 과일 그 썩은 것들로다가 트랩을 만드셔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막걸리가 개체들이 제일 빠르게 죽고 안해서 깔끔하게 없어지긴 할 거예요. 과일을 넣어놓으면은 당분간 애들이 그걸 먹고 더 건강해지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매장에 가져가서 없애도록 할게요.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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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바람 부는 거 봐. 장수풍뎅이하고 사풍을 알받아야겠다. 자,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병박.